바들어총 세로 총 예비 훈련병들은 훈련 요원들의 시범과 같이 복귀에 대한 경례시버스 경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식 진행 전총 지휘자의 구령에 맞춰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귀에 대한 경례 잘하네 세워 <laughs> 미리 내렸어. 예비 훈련병들에게 사회자가 한 가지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비 훈련병들은 본식 진행한 사회자 구령이 아닌 총 지휘자 구령에 맞춰서 경례와 세워축 자세를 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. 본 시기 진행될 때에는 사회자의 구명이 아닌 총지휘자의 구명에 맞춰서 행동 그러니까. 설명을 기지랍니지 총지휘가 누구지? 네, 좋아보 안가. <laughs> 아, 그 저를 응. 맞춰라. 그 나는 알아들었는데. 그러니까. 저밖대 계신 애들 어, 그러니까. 애들이 어떻게 하겠냐고 잘설 설명 지금처럼 설명을 해줘야지. 미리 해주고 했어야지. 아니, 이거 아직 진짜가 아니니까요. 진짜 소인가 본데. 아직 아니, 진짜가 아니니까 개빵이 안 왔잖아요. 대박이었어. 앞이어 저희도 그, 아중인거보 그, 아니, 중 시간이 안됐다래중세 명인 거어세 명인 거, 네명이 시간이 어디야? 지금 몇 시야? 9시 돼야 될거요 9시부터 시작했어. 그러지 않안와가지 연습하는, 연습도 해야지. 응.